네, 포효테 떴습니다. 쥬라기월드 더 게임 소식 몇 가지 짚고 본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신규 슈퍼 혼종이 등장할 것이라는 예고가 떴습니다. 아직 여기 소식칸에는 신규 슈퍼 혼종에 대한 얘기가 아직 없지만 사이트를 통해서 유출이 되었는데, 사진에 보다시피 이렇게 생긴 슈퍼 혼종이 등장할 것이라고 하는데, 얘가 초식일지 아니면 신생대 슈퍼 혼종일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기가노케팔루스를 소재로 한 슈퍼 혼종 같이 생겼죠. 그렇다는 거면은 매우 희귀 등급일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건데, 어쨌든 요 녀석이 29일 이후에 공개가 될 것으로 암시가 되고 있고, 두 번째 소식, 이제 SDNA를 직접 골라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벨로키랍토르 DNA, 모놀로포 DNA 이렇게 두 개만 떴었는데 이제는 이거를 바꿀 수 있다라는 거지. 이거는 꽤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아니지, 진작에 있어야 할 패치였었나? 여태까지 신규 SDNA가 나오면은 다른 SDNA 소재는 구매를 할 수가 없었어. 유오플로케팔루스만 구매를 할 수 있었고 다른 거를 구매를 할 수 없었는데 이제는 그거를 변경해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나름 좋은 패치인 것 같죠. 그리고 세 번째 소식, 요 사진 속에 실루엣의 주인공이 곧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혼종이 아니라 일반 육지생물 중에서도 육식공룡 알베르토사우루스처럼 생긴 요 신규 육식공룡이 출시를 할 것이라고 하네요. 간만에 또 이렇게 신규 공룡 떡밥들이 많이 던져지고 있는데 정말 기대가 되네요. 오늘의 주인공, 오늘의 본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르니토케이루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하늘의 제왕 오르니토케이루스입니다. 평범한 수준의 크기의 인형이었는데 모 다큐멘터리, BBC에서 방영한 공룡 대탐험, 즉 Walking with Dinosaur라는 다큐멘터리에서 엄청나게 크기가 뻥튀기 되어서 나오는 바람에 이것도 약간 잘못 알려진 불운의 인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때는 날개를 펼친 길이가 20m까지 나갔다고 하는데 말이 안 되는 거고, 실제로는 10m 안팎이었을 거야. 자, 10레벨의 스펙은 체력 977에 공격력은 203. 아주 그냥 평범한 수치입니다. 레벨업을 시켜봐야지 얘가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21레벨 되니까 스펙이 체력 1673에 공격력은 349. 공격력이 아쉬운 거를 제외하면 체력은 벌써부터 일반 전설을 능가하는 수치가 됩니다. 1600이면은 일반 전설 치고는 안정적인 스펙이죠. 하지만 20레벨까지는 탱커로도 쓰기에도 부족하고 공격력이 너무 부실해.
따라서 30레벨의 스펙은 체력 2550에 공격력은 531. 아, 탱커네. 이렇게 보니까 공격력보다 체력이 5배가량 높죠. 이러면은 거의 탱커인데 30레벨부터는 그럭저럭 탱킹용으로는 쓸만해집니다. 자, 대망의 만레벨 지나갑니다. 만레벨. 이야, 확실히 물론 기존에 한번 봤던 외형이라서 엄청나게 놀랍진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놀란 척을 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머리 위에 모히칸이 있는데 빨간 색깔 벼시 마치 모히칸 스타일의 헤어스타일 마냥 솟아나 있습니다. 최종 티어의 외형은 이렇게 생겼네요. 색깔이 주황 색깔하고 군청색이 섞여있는 그런 색 조합이고, 아, 사료가 벌써부터 부족하다고? 아, 40레벨 만레벨 완성. 체력은 무려 3600이 넘고 공격력 또한 752, 안정적인 수치까지 되었습니다. 물론 토너먼트 전설 기준으로는 공격력 752가 높은 수치는 아니야. 하지만 체력이 3600, 꽤나 준수하죠. 이 정도면 토너먼트 전설 중에서도 나름대로 상위권에 속해 있을 것이라고 보는데, 슈퍼성을 보기 전에 진화 보상 먼저 받겠습니다. 먼저 20레벨까지 미리 받아놓은 상태고, 오르니토케이루스의 주둥이는 배 방향타처럼 생겼고 입은 날카로운 이빨로 가득해서 물고기 잡기에 적합합니다. 이 익룡의 날개 넓이는 약 20피트라고 하네요. 날개를 펼친 길이가 20피트. 20피트는 약 6m 정도라고 합니다. 봐봐, 10m 안팎이라고 했잖아. 근데 얘가 다큐멘터리에선 20m까지 나간다고 구라를 쳤었죠. 그때 당시에 연구 결과로는 그랬을지 몰라도, 아니면은 시청률을 위해서 그렇게 뻥튀기를 했었나? 오르니토케이루스의 날개 피부는 다리와 연결되어 있어서 비행하기에 좋지만 걸을 때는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보통 익룡들 이제 영화나 다큐멘터리에서 보면은 걸어다닐 때는 나름대로 좀 불편해 보이죠. 뒤뚱뒤뚱 거려야 되고. 오르니토케이루스는 먼 거리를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익룡의 화석은 남아메리카와 유럽에서 발견되었다고 하네요. 마침 에이니오 토너먼트가 열리고 있네요. 에이니오 토너먼트를 오리토의 데뷔전으로 삼아 보겠습니다.
오, 슈퍼싸움 한번 체크해보자면은 프테라노돈 2세대 다음으로 높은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보니까 토너먼트 전설 중에서 1등부터 4등까지가 다 익룡이잖아. 야, 토너먼트 전설에서는 의외로 익룡이 60보다 더 좋은 대우를 받네요. 육식이 꼴찌네 여기서는. 익룡이 1, 2, 3, 4위까지 차지하고 있고 5위는 초식, 6위 초식, 7위가 양서, 8위가 이제 육식인데, 오, 생각보다 육식공룡이 토너먼트 전설 구간에서는 나름대로 푸대접을 받고 있네요. 오르니토케이루스가 토너먼트 전설 중에서도 2등. 그렇다면은 오늘은 토너먼트 전설 1등과 2등의 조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익룡의 조합인데 이렇게 되면 상대가 3초씩만 안 나오면은 무난하게 이길 수 있다, 이 말씀. 리그가 낮기 때문에 상대의 스펙도 흔한 공격 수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르니토케이루스의 모션은 과연 일반 익룡과 어떻게 다를지. 일단 소형 익룡은 아닐 거란 말이지. 그래도 날개를 펼친 길이가 6m는 되는 놈인데 그러면 한 중형급 익룡 모션이려나? 프테라돈하고 비슷할 것 같은데? 자, 프테라돈에 먼저 10으로 날려버리고, 아, 피로랍토르 오랜만에 보네. 피로랍토르가 또 카르노랍토르의 그 소재 재료죠? 카르노랍토르도 나름대로 좋은 혼종인데 피로랍토르가 소재가 되는 아주 중요한 공룡입니다. 우나이로 교체를 했네? 아, 이거 너무 양학인가? 아, 상대한테 조금 미안해지긴 하는데 괜찮아. 상대 지금 이렇게 해맑게 웃고 있으니까 별일 없을 거야. 아, 성공 다 들어오네요. 하지만 아프지 않다. 자, 오늘 주인공인 오르니토케이루스로 필살기를 써야 되는데, 아, 이거 6포인트네. 이러면은 포인트 충전 더 해야겠다. 자, 이렇게 되면 오르니토케이루스의 필살기를 보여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80 필살기. 아, 중형 익룡 모션이구나. 프테라노돈이랑 똑같네. 근데 약간 생긴 거는 뭔가 대형 익룡처럼 생겼단 말이지.
오늘 이렇게 오르니토케이루스 만렙 리뷰를 해보았는데, 오르니토케이루스에 대한 개인적인 총평가를 내려보자면은, 첫 번째, 토너먼트 전설 스펙 2인자로서 준수한 탱킹력으로 인해서 안정적인 플레이를 가능하게 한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혼종 재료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존버를 타는 게 조금 더 좋지 않나 싶은 게 두 번째 의견이고, 세 번째, 외형적인 부분에서는 나름대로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간지나는 외형도 아니고 색배합이 그렇다고 막 이쁜 것도 아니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그저 그런 외모라서 감성을 중요시하시는 유저분들에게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스펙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분들에게는 강추드릴 만한 익룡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규 슈퍼 혼종이 등장하기 앞서서 다음 영상에는 저거노도 32의 만레벨 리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39레벨까지 올려놨고, 다음 영상에서는 요 클릭 한 번이면은 저거노도 32의 만레벨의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벌써 체력이 어마무시한데 과연 만레벨 되면 어떨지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포효테였습니다. 포바.